용인 스피드웨이의 2023년 포르쉐 월드 로드쇼에 참가하기 위해서 도착했습니다. 거의 3년 만에 참가하는 로드쇼로서 다채롭고 다양한 색상들의 차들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Red, gray, pink, blue, marine, green 등등 아주 화려하고 아름다운 차들이 지금 당장이라도 저희를 트랙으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GT3 RS를 소개해드립니다. 국내에는 정식으로 수입되지 않는 차로서 미국과 해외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정식으로 체크인합니다. 개인정보 동의 및 초상권에 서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제 명차입니다. 맛있는 간식도 주십니다. 자, 이분들이 오늘 저희의 트랙 레슨을 책임져 주실 강사님들입니다. 저희는 맘바 그린 팀으로 배정되었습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가보시죠. 강사님께서 아주 상세하고 깊이 있는 설명으로서 저희를 안내하고 계십니다. 포르쉐 카이엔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엔진룸하고 실내하고 차이가 있어요. 네. 근데
첫 번째로 타이칸 GTS, 포르쉐가 새롭게 선보인 전기차입니다. 그 무게가 포르쉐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무겁지만 민첩하고 코너에서도 아주 가볍게 돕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two-door 스포츠카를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전기차가 무겁고 스피드도 느립니다.
그래서
루비 핑크색의 터보 S입니다. 저희를 환대해 주시는 매니저님들, 터보 S의 그 끝판왕에 걸맞는 타이틀이 왜 생겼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GT4 RS입니다. 카이엔을 베이스로 한 GT4 RS. 그 사운드가 실제로 들어보면 정말 귀를 쩌렁쩌렁하게 울립니다. 이 차는 GT3 RS입니다. 911의 레이싱 끝판왕이죠. 트랙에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상의 강자입니다. 이 차는 왜 RS가 붙는지 그 이유를 오늘 충분히 알게 되었습니다. 배기음도 아주 뛰어났고 핸들링, controlling, 가속력 모든 면에서 뛰어났습니다.
네, 아, 좀 빨리 사가지고.
벌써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캐터링 전문 회사에서 한식 런치 박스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점심을 마치고 오후 세션이 시작됩니다. 강사님의 재미있는 설명과 저희들의 집중력 있는 운전이 필요합니다. 마칸 GTS입니다. 오전에 스피드 있는 911 스포츠카를 몰다가 오후에는 보급형 SUV를 몰아보니 그 스피드가 떨어지고 재미는 덜했지만 그래도 나름 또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전기차는 그닥 선호하지 않지만 포르쉐 타이칸은 아주 빠르고 무게에 비해서 가볍고 코너링이 좋은 그런 4도어 스포츠카였습니다. 코너에서도 그 무게를 감당하고 코너 탈출이 아주 가볍고 부드러운 차였습니다. 단점은 911 특유의 배기음이 나지 않아서 스포츠카다운 그런 감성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감성을 누를 듯한 controlling은 아주 예술이었습니다. 타이칸은 독일 포르쉐에서 생산하는 준대형 전기 스포츠 세단이자 포르쉐 첫 순수 전기 자동차입니다. 파나메라의 아래급 모델입니다. 참고로 포르쉐는 상위 모델의 5개의 클러스터, 하위 모델의 3개의 클러스터를 사용하는데 파나메라는 5개, 타이칸은 3개입니다. 타이칸은 튀르키예어로 기운찬 젊은 말로서 포르쉐 로고에 슈투트가르트의 휘장 속 말을 의미합니다. PWRS에서 모든 종류의 포르쉐를 다 몰아보고 전부 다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포르쉐는 이미 일본을 비롯한 몇몇 국가에서 2023년 911 GT3 RS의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신형 포르쉐 911 GT3 RS는 포르쉐의 모터스포츠 기술과 컨셉을 활용, 공도 주행이 가능한 고성능 모델입니다. 4.0L의 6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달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525마력으로 증대시켰습니다. 시판 가격은 일본 기준으로 3,134만엔, 한국 돈으로 약 3억 546만원부터 시작이며 국내 예약 및 판매 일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이 차는 4 GTS입니다. 제 차하고 똑같은 차인데 왠지 이 차가 더 좋아 보입니다. 배기음도 생각보다 아주 쩌렁쩌렁하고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포르쉐 독일에서 공수한 차로서 그쪽 배기가스 기준에서 완화된 룰에 적용된 차로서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GTS 사운드보다 훨씬 더 크고 웅장한 배기음이 일품이었습니다.
911 까레라 4GTS는 일반 까레라보다 출력이 91마력 올라간 483마력이고 580토크의 3.0L 6기통 twin turbo 엔진과 7단 PDK를 장착했습니다. 제로백은 3.3초이고 최고 속도는 311km입니다. 일반 까레라와 GT3 사이의 모델입니다. 까레라 중에서도 항상 늦게 출시되는 에디션 모델입니다. 자, 오늘의 일정들을 모두 마치고 각 팀마다 시상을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강사님께서 저를 베스트 드라이버로 뽑아주셨습니다.
항상 많이 찍으셨어요.
우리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셨지만 그 중에서 정말 잘 즐겨주셨던 곽 고객님.
제가 여러 번 PWRS에 참가했지만 오늘만큼 기쁜 날은 없었습니다. 오늘 스태프들이 저희들을 환대해 주십니다. 718 박스터로서 코너링 빨리 도는 사람을 상을 주는 그런 컨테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비록 1등은 못했지만 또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기름을 찾게 가다 보면은 딴 길로 옆에서 얘기를
911 끝판왕 터보 S. 가속으로 달리다가 끝에서 멈추는, 얼마나 스탑을 잘하는지 평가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